김반경이 지휘하는 고려군이 모모지바루에 상륙을 시도하자 하카타 야전사령관인 쇼니 가게스케는 키쿠치 타케후사에게 고려군의 상륙을 무산시키라는 명을 내리지만 모모지바루로 향하는 길목에 위치한 수하라산을 미리 점거하고 있던 원나라 동군이 키쿠치 타케후사의 부대를 저지하면서 키쿠치 타케후사는 고려군의 상륙을 차단하는 데 실패하고 만다. 모모지바루에 상륙한 고려군과 원나라 동군이 진서군을 연파하며 순식간에 아카사카까지 점령하자 아카사카를 방어하던 키쿠치 타케후사와 여러 고케닌들이 여원연합군에 맞서며 한동안 여원연합군의 진격에 제동을 걸지만 오래지 않아 여원연합군은 이들의 방어선을 돌파하며 다시 하카타를 향해 진군하게 된다. 이에 진서군의 모든 이목은 하카타의 좌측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고려군과 원나라 동군을 향하게 되는데, 고려군과 원나라 동군이 아카사카의 방어선을 돌파하며 하카타를 향해 한참 진군하고 있을 무렵 우군사 김문비와 좌군사 김신이 통솔하는 고려군과 원나라 좌도부 원수 유복형이 통솔하는 원나라 서군을 포함하여 도합 일만 오천 병력을 실은 여원연합군 함대가 이마쓰 해안을 떠나 항행하다가 오키노하마와 하코자키 해안에 살포시 상륙하며 진서군의 허를 찌르는 전술적 움직임을 선보이는데, 일본 진서군과 다자이후는 김반경의 고려군이 모모지바루에 상륙하여 교두보를 마련한 만큼 여원연합군의 후속 제대 역시 모모지바루를 통해 상륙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었다. 예나 지금이나 긴 해안선을 감시하며 적군이 상륙할 지점을 정확하게 특정하고 방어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진서군은 여원연합군의 하카타만 상륙을 경계하며 이를 무산시키고자 부단히 노력하던 와중에도 최소한 여원연합군이 진서군의 주력이 주둔하고 있는 하카타와 하코자키 인근 해안에 상륙할 리는 없다며 그 가능성을 배제하고 있었는데 여원연합군이 진서군의 예상을 뒤엎고 오키노하마와 하코자키에 덜컥 상륙해버린 것이다. 본래 진서군이 예측한 전쟁의 판도는 이러했다. 김반경의 고려군이 먼저 모모지바루에 상륙하며 설치한 진영을 통해 여원연합군의 후속 제대가 상륙하면서 여원연합군의 전체 병력이 모모지바루에 집결하게 될 것이라 예측했고, 습지가 많은 아카사카가 여원연합군과 결전을 벌일 전장으로 부적절하다고 여긴 하카타 야전사령관인 쇼니 가게스케는 아카사카의 일부 병력만 주둔시킨 뒤 진서군을 하카타 배후에 위치한 오키노하마로 집결시킨다. 진서군은 김반경의 고려군과 홍다구의 원나라 동군이 아카사카의 방어선을 돌파하며 하카타로 이어지는 경로를 확보하게 된다면 여원연합군의 모든 병력이 하카타로 진격하여 진서군과 충돌하게 될 것이라 판단하고 하카타에서 총공세를 퍼부어 여원연합군을 패퇴시키며 전쟁을 승리로 끝맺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게 된다. 진서군의 지휘부는 보병 중심의 여원연합군에 비해 기병 중심의 아군이 월등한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카타 지역은 장애물이 없는 넓은 평야지대라서 기병 중심의 진서군이 보병 중심의 여원연합군과 대회전을 치르기에 매우 유리한 전장인 만큼 진서군도 전 병력을 규합하고 기병 전력을 앞세워 여원연합군과 맞붙는다면 전력 격차를 충분히 상쇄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다. 실제로 전체 전력상 사만에 달하는 여원연합군이 일만 오천의 진서군을 압도했지만 기병의 규모는 진서군이 우세했기에 진서군은 자신들의 강점을 살려 여원연합군에게 승리를 거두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전술을 수립한 것인데, 문제는 여원연합군의 두 제대가 그 전술의 빈틈을 헤집고 진서군 본진의 뒷마당 격인 오키노하마와 하코자키 인근 해안에 전격적으로 상륙하여 진서군의 배후를 신속하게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전세는 일순간에 진서군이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고, 하카타 평원에서 여원연합군을 상대로 대회전을 벌여 결정적인 승리를 달성하겠다고 벼르던 진서군은 순식간에 아카사카, 오키노하마 그리고 하코자키 삼면에서 동시에 여원연합군의 공격을 받게 되자 진서군의 지휘부는 급변하는 전황에 크게 당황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하는데, 하코자키 해안에 상륙한 여원연합군은 곧장 하코자키를 강습한다. 당시 하코자키의 방어는 진서군 부사령관인 오토모 요리야스의 부대와 시마즈 히사츠네의 부대가 공동으로 담당하고 있었으며, 이들은 하코자키로 밀려드는 여원연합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된다. 그러나 고려군과 원나라 서군의 격렬한 공세를 버텨내지 못한 진서군이 하코자키를 포기하고 동남쪽으로 후퇴하면서 하코자키는 여원연합군의 수중으로 떨어지게 된다. 이때 일본 전국의 무사들이 군신으로 숭배하는 유미야 하치만을 섬기는 신사인 하코자키 하치만구가 여원연합군의 병화로 잿더미가 되는데, 이 소식을 접한 진서군은 자신들이 패배한다는 군신의 계시가 아닌지 불안해하면서 정신적으로 크게 동요하게 된다. 하코자키가 여원연합군에게 함락되었다는 소식에 이어 여원연합군의 또 다른 제대가 오키노하마에 상륙하여 진서군의 본진인 하카타를 향해 진격 중이란 소식을 접한 하카타 야전사령관 쇼니 가게스케는 인근의 여러 진서군 제대들을 규합하여 전열을 가다듬을 시간이 없어서 긴급히 최정예 기병 오백 기를 이끌고 출진하여 하카타로 진군하는 고려군 기병대를 향해 돌진하며 과감하게 선제 공격을 감행하게 된다. 하지만 기세등등했던 쇼니 가게스케의 기병 오백 기는 고려군 기병대와 맞붙어 패배한 데 이어 고려군과 원나라 중군에 의해 포위를 당하며 전멸당할 위기를 가까스로 모면한 뒤 황급히 잔여 병력을 이끌고 하카타의 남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때 원나라 중군의 기병 십오 기가 쇼니 가게스케의 뒤를 바짝 추격하기 시작한다. 그런데 패주하던 쇼니 가게스케의 눈에 기병들과 함께 자신을 추격하던 한 장수의 모습이 들어왔고, 쇼니 가게스케는 지체 없이 그를 향해 활시위를 힘껏 당겼다 놓는다. 화살은 빠르게 날아가 그 장수의 흉판에 깊이 꽂히고 그는 큰 부상을 입은 채 낙마를 하게 되는데, 쇼니 가게스케가 자신을 추격하던 기병대의 지휘관 정도로 여기며 저격했던 그 장수는 바로 원나라 서군을 지휘하는 좌부도원수 유복형이었으며, 그는 심각한 부상을 입고 치료를 위해 전선을 이탈하여 하카타만에 정박한 함대로 복귀하게 된다. 하코자키와 오키노하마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잇따라 패배하며 궁지에 몰린 진서군은 때마침 아카사카 지역의 방어선마저 붕괴되며 하카타의 삼면에서 여원연합군 세계 제대의 협공을 받는 극도로 위험한 전황에 처하게 되고, 도저히 이를 버텨낼 재간이 없던 진서군은 일단 진서군의 전력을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 여원연합군에게 하카타를 내어주고 최종 방어선을 다자이후에 서쪽 방위진지인 미즈키까지 후퇴시키기로 결정한다. 이로써 하카타만을 중심으로 구축된 삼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진서군의 모든 해안 방어선은 붕괴되고 만다. 먹구름으로 가득 찬 검푸른 하카타만의 하늘이 일몰조차 삼켜버린 천이백칠십사 년 시월 이십일 유시 무렵이었다. 다자이후 북서쪽에 위치한 미즈키는 하카타를 정면으로 막아선 대규모 방벽으로 하카타와 미즈키 사이는 사방이 트인 평야지대라서 농성이 가능한 별도의 군사시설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하카타에서 여원연합군을 저지하지 못한 진서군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대응책은 미즈키로 후퇴하여 전열을 재정비한 뒤 다자이후의 명운을 걸고 여원연합군의 공격을 막아내는 것뿐이었다. 결국 미즈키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진서군에게 여원연합군을 방어해야 할 최후의 저지선이 된다. 미즈키는 동서로 길이가 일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방어용 제방으로 하카타 방면으로 폭 육십 미터, 깊이 사 미터의 호를 파서 물을 저장했기 때문에 수성, 즉 미즈키라고 불렸으며 유사시 중앙에 위치한 수문을 개방해서 적군이 있는 하카타 일대를 물로 공격할 수 있는 군사시설이다. 미즈키의 축조 시기는 칠 세기 후반이며 축조된 이유는 당시 백제를 포함한 한반도 정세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육백육십 년 칠월 십팔일 백제가 나당연합군에 의해 멸망하며 칠백 년 역사의 종지부를 찍게 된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백제 부흥군이 봉기하여 다시 백제의 영토를 빠르게 회복해가자 나당연합군은 백제 부흥군을 토벌하기 위해 당나라 십삼만과 신라 오만으로 구성된 십팔만 대군으로 출정에 나서게 된다. 그러자 삼만 병력으로 거병했던 백제 부흥군은 당시 동맹국인 왜국에게 군사 지원을 요청하였고, 이에 일본 조정은 백제를 지원하기 위해 군선 일천 척과 전투병 이만 칠천을 파병하게 된다.
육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당시 백강 또는 백촌강이라 부르던 오늘날의 금강하구에서 백제 부흥군과 왜국의 연합군이 백제 부흥군을 토벌하고자 출정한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과 맞서 싸우게 되면서 역사상 최초로 한중일이 각기 다른 동맹국들과 연합해 충돌하는 백강전투란 국제전이 벌어지는데, 백제 부흥군과 왜국의 연합군은 이 전투에서 패배하고 만다. 왜군은 백강전투에서 패전한 직후 아군 병력과 함께 백제 재건의 꿈이 무산된 백제의 왕족 및 유민들을 군선에 싣고 돌아왔으며, 이때부터 일본 조정은 신라와 당나라의 보복을 우려하며 이에 대한 대비책을 강구하게 되고, 백제에 발전된 축성술을 활용하여 다자이후를 방어할 군사시설을 건설하기로 결정한다. 그렇게 나당연합군의 침입에 대비하고자 백제 유민의 축성술로 탄생하게 된 것이 바로 미즈키와 오오노성이다. 비록 당시엔 예상과 달리 나당연합군의 침입이 없었으나 천이백칠십사 년 시월 이십일 술시 미즈키는 육백여 년이란 시간을 넘어서서 후퇴하는 진서군의 뒤를 맹렬히 추격하며 백제 유민들이 구축한 다자이후의 방어체제를 공격하려는 고려군과 마주하게 되는 운명에 처하는데, 그러나 고려군이 미즈키와 다자이후를 공격하려는 순간 때마침 들려오는 퇴각 신호로 인해 미즈키 바로 앞에서 함대가 정박해 있는 하카타만으로 되돌아가게 된다. 여원연합군은 일본으로 출정한 이후 대개 야외가 아닌 함대 내부에서 수경을 했는데, 이는 상대적으로 전력은 약세이나 지리에 익숙한 일본군의 야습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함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진서군과 그들의 본토에서 전투 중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원연합군이 점령한 하카타에서 수경을 하며 다음날의 전투를 대비하지 않고 굳이 함대의 전초기지가 위치한 하카타로 퇴각하는지 고려군의 지휘부는 이해할 수가 없었다. 유시 무렵부터 조금씩 내리기 시작한 빗줄기가 점차 굵어지더니 이내 억수같이 쏟아지는 가운데 고려군은 퇴각의 아쉬움을 뒤로한 채 내일 있을 전투를 기약하며 미즈키에서 물러나는데, 미즈키와 하카타 그리고 하코자키에서 퇴각한 고려군과 원나라군은 함대 전초기지로 속속들이 복귀하고, 이어서 고려군과 원나라군의 지휘관들은 서둘러 연합군사작전회의에 참석하게 된다. 일단 고려군은 본토에서 전투를 하면서도 점령지 수경을 하지 않고 함대 수경을 지속하는 문제점을 제기한 후 다자이후 공격 전술에 관한 의견을 제시하며 회의를 시작했지만 원나라군이 조기 철군에 관한 논의를 시도하면서 고려군의 좌중은 이내 술렁이고 만다. 이날 밤 군사작전회의에서 논의된 내용은 동국통감과 고려사 및 고려사전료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고려군은 애당초 원하지 않았던 일본 원정이지만 이왕 시작한 전쟁인 만큼 공세를 계속하여 끝을 봐야 한다는 입장으로 고려군의 모든 야전 지휘관들은 철군을 완강히 반대했다.
한마디로 힘들게 군사를 일으켜 일본까지 왔으니 규슈에서 땅을 챙기든 쌀과 은을 챙기든 빈손으로는 갈 수 없다는 입장이었는데, 고려군 도독사 김방경도 우리 군이 이미 적진에서 잘 싸우고 있어 사기가 충만하다고 말하면서 중국 진나라의 명장인 맹명이 아군의 군선들을 모두 불태우고 나서 한나라의 한신이 배수의 진을 치고 나서 적과 싸워 대승을 거둔 고사를 인용하며 여원연합군도 하카타로 병력과 군수물자를 옮기고 수경한 뒤 다음날 다자이후와의 결전을 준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